어, 얘들아, 중학교 공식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할 건데, 원을 통과하는 선을 우리는 할선이라고 부릅니다.
나한테 말도 없이?
자, 그리고 이렇게 접해 있는 선을 접선이라고 부릅니다.
다음 넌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laughs> 자, 공식 써줄게. 공식 써줄게. 자, 여기에 있는 이거 접선 있지? 자, 피에이의 제곱은 피비 곱하기 피씨야. 자, 이것만 사용하면은 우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피에이의 제곱, 요거의 제곱 들어갈 거예요. 요거의 제곱. 자, 피에이 여기 있죠. 자, 이거 제곱하면 사, 육 되고 x제곱이죠. 육, 사, 이십사 x제곱
이해도가 떨어진대.
는 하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피비 곱하기 피씨였어. 자, 피비 곱하기, 자, 피씨야, 피씨. 자, 피비가 여기 써져 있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고, 피씨지, 그치? 피씨. 피씨. 비씨랑 헷갈리면 안 돼. 피씨야, 피씨. 이렇게. 피씨. 그러면 피씨는, 피씨는 B, 피비에 비씨를 더한 거지, 그치? 피비랑 비씨랑 더하면 피씨잖아.
네?
아니, 아니, 야, 얘랑 얘 더하면 얘잖아. 어? 아, 얘랑 얘 더하면 얘잖아.
네.
어.
너희도 다 나를 같은
자, 그러면 얘랑 얘 더한 거야. 더하면은 x제곱 뭐요? 이거 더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아니, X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니, 뭣도 아니야. 플러스 사. 하자?
네?
아니, 얘랑 얘랑 뭐 더하기 못하냐고.
아,
피비랑
더하기 하라고, 더하기.
더하기.
피비랑 비씨랑 더하기로 했잖아. 이거야, 이거. P, 피에이의 제곱. 에? 사, 육, 육, 사, 이십사. x제곱. 그 다음에 피비. 피비 여기 써있잖아. 피비 그대로 쓴 거고. 그 다음에 피씨 곱한다고 피씨. 피씨. 아니, 그대로 쓴 것도 에 이러면 어떡해. 좀 잘 좀 봐봐. 아니, 몇 번 말해.
네.
피씨, 피씨. 다음에 피씨 곱할 거야. 피씨.
네.
피씨가 피비랑 비씨랑 더하면 피씨지, 그지?
네.
응. 얘랑 얘 더한 거라고 여기 한다고. 이게 x밖에 안 더하면 되잖아요. 더하면 되잖아.
피비가, 아, 네.
응.
아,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진짜.
저희 속 터져요.
아, 좀 다시 들어봐. 아야, 분위기 왜 이래? 좀, 어?
쌤 때문이에요.
뭐, 왜, 왜, 내가 뭐 했어? 어? 야! 야, 그 뭐 수업 좀 더 한다고 뭐, 뭐 죽어! 어? 아니야. 내일 살아서 집에 갈 거고, 내일 살아서 엄마 아빠랑 밥 먹을 거고, 내일 저녁 시간에 유튜브, 뭐 컴퓨터 하면서 재밌게 너네 지낼 거고, 어? 내일 오전에 우리가 열심히 해서 복습하고 가면 되는 거라고. 그거 잠깐 나오면 되는 거야. 검사 받고 가면 되는 거잖아.
부끄러워요.
어. 단원이 끝났잖아. 그러고 <laughs> 그러고 우리가 어? 우리가 질문도 많으니까 한 시간 반 질문하고 조금 뭐 한 시간 정도 더 해가지고 검사 받고 가면 되잖아, 집에.
한 시간을 더 해요?
두 시간이요?
아니, 검사를 빨리 맡으면 집에 가죠.
싫어요. 그냥 갈래요.
싫어요. 싫어요.
왜 진짜 두 개 됐어? 네, 선생님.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얘들아, X, 야, 야, 들어봐, 들어봐.
쌤 마이너스. 아니, 쌤 마이너스가 어디서 나왔어요?
수업. 자, 에? 뭐가? 어디가 맞아?
왜 왜 두 개예요?
아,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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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자, 봐봐. 요거랑 요거 먼저 썼다잉? 얘랑 얘랑 먼저 썼다잉? 어, 마이너스 x고잉? 플러스 x지? 어. 자, 그러면 봐봐, 봐봐. 이렇게, 이렇게 네모칸을 쳐보자. 요거 빼기 x고, 요거 더하기 x지. 그럼 우리가 뭐를, 우리 여기에서 보냐면 a 마이너스 b랑 a 플러스 b를 이렇게 보자고. 합차 공식이죠, 합차 공식? 제곱 빼기 제곱. 예진아 어디 봐. 자, 그러면은 이십사 엑스 제곱 쓸 거고, 합차 공식인데 요거의 제곱이지, 그지? 음, 요거의 제곱. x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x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엑스 제곱. 안 죽어. 내일 좀 나와도.
아, 죽어요.
어.
저 여행 못 가잖아요.
안 죽어, 안 죽어. 네 제곱. 자, 그러고, 자, 요거 곱한 거 팔 엑스 제곱, 팔 엑스 제곱. 그리고 요거, 요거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얘가 넘어올 거야. 이 빵이 쓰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넘어오면은 얘랑 하면은 마이너스 십육 되지, 그지? 마이너스 십칠 엑스 제곱 되잖아. 플러스 십육이랑. 그래서 x 네 제곱, 아, x 네 제곱이 아니라 제곱, 제곱하면은 곱하면 네 제곱이잖아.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 십육하고 일하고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그지? 그러고 여기에서 x제곱이 뭐가 돼야 돼? 일하고 십육이잖아. 일하고 십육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자, 봐봐. 봐봐. 봐봐.
우리 이 피에이라는 거는 길이지, 길이. 길이잖아. 이게 길이잖아, 길이.
네.
길이면 양수여야 되는 거지.
네.
이게 x가 양수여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x가 얼마야?
일 마이, 아, 야, 일,
일하고
일하고 사.
사.
어, 사밖에 안 되는 거지. 마이너스 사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사면은 여기 음수 되잖아.
예. 예.
마이너스 일이면 또 음수 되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안 되잖아.
어, 그지? x가 일하고 사다. x값의 합을 구하세요. 일 더하기 사는 얼마요? 오잖아. 이렇게 해서 다시 정리해볼게. 자, 요거는 중학교 때 배운 공식인데 요거 다시 한번 외우시고, 접선과 활선에 대한 공식인데 요거 접선, 여기 요만큼 접선의 길이의 제곱에다가 짧게 크게야, 짧게 길게 이렇게 해서 곱합니다. 자, 피에이의 제곱, 피에이는 길이 나왔으니까 요거 제곱으로 딱 쓰시고, 그 다음에 피비, 피비는 나와 있으니까 딱 쓰고, 피씨, 피씨가 안 나와 있어? 아, 나와 있어. 피비하고 비씨랑 더하면 피씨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피씨라고, 피씨. 자, 이걸 더하면은 요게 되죠. 이거, 이거 플러스 X 돼서. 그래가지고 정리해서 합차 공식 한 다음에 쭉 풀면 됩니다. 자, 해보시고.
공식 외워야 돼요?
응. 어, 다시 외워야지. 응. 음, 자꾸 비비냐.
넌 어차피 진짜 안 돼.
자, 보세요.
확률이 높겠네.
에프엑스가 나와 있는데 에프엑스 구제곱이 에프엑스로 나눠지면 나머지가 몇이 되냐? 이걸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볼 텐데, 야들아. 자, 에프엑스의 구제곱을 완성을 시켜야 돼. 근데 x자리가 뭐로 바뀌었어?
그제.
x 구제곱으로 바뀌었지, x자리가. 그러니까 얘, 여기 있는 모든 x자리를 x의 구제곱으로 바꾸면 된다고.
아.
그러니까 x의 구제곱의 제곱, x를 x 구제곱으로 바꿨지? 예진아 뭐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또 x자리를 x의 구제곱. 자, 선생님 뭐 한 거야 지금? x자리를 어, x 구제곱으로 바꾼 거죠.
X 그대로 바꿨어요.
다 x 구제곱으로 바꾸고 x 구제곱으로 x 구제곱으로 바꿨지, 그치? 자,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 얘는 x 십팔 제곱 마이너스 x의 구제곱 플러스 number one. 그러니까 x 구제곱을 두 번 곱하면은 열여덟 번 곱한 거지. 아홉 번을 곱한 거를 두 번 곱하면은 열여덟 번 곱한 거잖아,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의 구제곱을 나타냈는데 뭐로 나눈다 그랬냐면은 에프엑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에프엑스가 얘잖니. 어, 제로 나누면은 검산식을 한번 써보자. 얘를 돕기 위해서. 자, 여기 검산식을 큐엑스 이렇게 있겠지.
네.
나머지도 있겠지, 그지? 나머지 알엑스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봐봐. 봐봐. 얘 빵 되는 걸 찾아야지. 얘 빵 되는 거. 얘 빵 되는 거 x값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나머지만 남는 거잖아. 얘가 빵 되면 나머지만 남는 거잖아. 얘거, 요거 빵 되는 x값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서 많이 봤어. 자, 선생님 기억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오메가 세제곱은 일, 요거 기억납니까?
아,
마이너스 일도 기억나나? 이게 뭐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
요건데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는 빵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 요거의 시작 발단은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했을 때 여기가 성립한 거란 말이야. 어, 얘가 뭐였냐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빵인데 오메가 들어가면 빵이 되는 거라고. 그지? 그럼 봐봐. <laughs> 못 들었어. 어제 한 거 아니야, 어제? 어제 한 거잖아.
어제 안 했는데.
응. 어제 이거 했어.
어제 영어였는데요?
어제 영어밖에 없어.
엊그제. <laughs> 자, 음.
다행이다.
봐봐잉. 자, 그러면 얘 빵 되는 거는 오메가인데, 오메가를 넘으면 오메가 몇 제곱 돼?
십팔.
오메가 십팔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구 제곱인가?
네.
플러스 일이고, 얘 오메가 넣으면 뭐 된다고?
빵.
빵 된다고? 그럼 없어졌지? 어, 알엑스 남았지?
알엑스.
알 오메가라고 이렇게 쓸게.
네.
자, 이게 나머지잖아. 근데 잘 생각을 해보자고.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라고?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봐봐. 오메가 세제곱의 몇 제곱이야? 육 제곱, 삼, 육, 십팔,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의 몇 제곱이야?
삼.
세제곱 플러스 number one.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여섯 제곱하면 얼마야? 일이죠? 마이너스 일을 여섯 제곱하면 일이지?
네.
마이너스 일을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어, 플러스 일이네? 플러스 일이네? 얼마야?
삼.
삼이야. 이렇게 해서.
어.
자, 다시 부, 부연 설명 좀 해줄게. 요거 잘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아. 잘 봐봐. 얘들아, 얘들아, 설명 듣고 해. 설명 듣고 충분히 시간 줄게. 자, x 세제곱은 일이라고 쓸게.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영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일 넘어온 거야, 그냥. 일은 세제곱해도 일이죠?
네.
요거 뭐야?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인수분해하면. 자, 이 뭐 썼냐면은, 자, 봐봐. 여기 위에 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꼴이야. 그러면은 이게 a 마이너스 b고, 자, a 제곱 플러스 에이비에다가 플러스 b 제곱이야. 자, 확인해보자, 얘들아. a가 지금 뭐야? x지. b가 뭐야? 일이지. a 자리에 x 넣고 b 자리에 일 넣은 거야.
어, 자, A 자리에 X는 곱 맞아요? A, B, X하고 일이지, 그지? 곱한 거. 그 다음에 일의 제곱 맞아요? 이렇게 됐어. 응. 자, 그러면 자, 근이 하나는 일이지, 그치? 일 들어가면 빵 되지, 여기. 근데 자, 요거의 근은 허근이 나옵니다. 그거를 오메가라고 하면은 얘 근을 오메가라고 하면은 오메가 들어가면 빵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게 나온 거야. 응, 인수분해 해서 나온 거야, 원래는. 근데 이거를 인수분해를 맨날 할 수는 없잖아, 그치? 언제 인수분해 다 까고 인수, 인수분해, 인수분해를 물어보는 것도 아닌데 언제 다 까고 있냐고. 그러니까 자, 여기가 우변이 일이지, 우변이 일. 자, 우변이 일이면 여기 뭐라 플러스라고 눌렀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그리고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마이너스 일로 나오거든? 그러면 오메가 제곱 뭐라고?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여기에서 요거는 마이너스로 하고 위랑 아래랑 다른 게 뭐야? 가운데 일 차항의 계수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그거 따지면 되는 거지, 여기에서. 그 문제에서 주는 거지, 이거? 이렇게 준다고, 이렇게 준다고. 그래서 음, 따라가면 되고, 나머지 것은 지금 얘가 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잖아. 그지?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그죠? 음. 해보시죠.
일도 모르겠습니다.
설마 유월 육 일이야?
나만 보면 되는 거네, 이런 느낌인 거야.
육월 육 일?
그래서 내가 인사 안 하고.
현충일은 유월 육일.
맞아. 존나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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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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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야, 니네 내일 나오면 나 정말 많이 원망할 거야?
네.
저는 갈 수 있어요.
내일, 내일 나는 그래도 나는 의지를 표출 한번 해보겠다. 자, 손 들어봐.
뭘요?
의지 표출을 한번 해보겠다. 일찍 나와서.
아니, 못 오는데 어떻게 어떻게
저요.
<laughs>
맞아요.
저요.
못 오는데.
수연아 나와.
뭐래? 음, 저 멀리 왜 어디 갈 거야?
민지야, 나랑 같이 나오자.
나올 수 있는 사람 다 나와.
야, 너 어차피 과학 뭐해?
민지 기절했어.
민지야!
<laughs> 뭐야?
내일 일 없는 사람 민지랑, 윤지랑, 소연이랑, <laughs> 예린이랑, <laughs> 다영이랑, 응?
저 있어요. 알았어요. 저 있는데요.
혜린이 오늘 기억 못 하시는 거예요?
시연이랑.
아, 지금 다른 사람이랑 차 타고 가게 생겼어요. 안 친한데.
<laughs> 나와. 네 명.
어, 쌤, 저도 내일 진짜 약속 있어요. 엄마 아빠랑 영화 보기로 했어요, 아침에. 그럼 안 되겠다.
오전에 보진 않잖아.
오늘 조조 영화가 얼마나
음.
조조 영화가 제일 재밌어요.
싸?
조조가 싸고 얼마나
야, 야, <laughs> 부모님이, 부모님이 조조 할인 받겠다고 애 공부한다는 데가 안 보내시겠어?
조조 내일. 선생님, 내일은 안 돼요. 네네.
어?
저희 엄마는 커피
<laughs>
한데.
포인트 모으시는 분이라서.
선생님 포인트 안 모으시는 돈 많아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많아서.
우리 집은 가난하고 그지라서.
아니야, 예린아. 예린이 부모님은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야. <laughs> 그러실 분이 아니야.
내일 예령이도 아침에 빠져요, 학원.
응.
예, 예령이 미술이잖아.
언니 언니.
언니 아침에 아홉 시 반부터 저녁 여섯 시에 와요.
미, 미술은 이게 많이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진 않아.
많이 해야 된대요.
응, 응, 많이 해야 돼.
약속 잡아놔서 취소.
우리 많이 해야 돼.
미술도 많이 그려봐야 돼요.
아니 나 이번 주가 놀 수 있는 마지막
응.
영화는 이미 티켓이 끊었을 수도 있어.
자, 아무튼 봐, 빨리 봐, 봐. 어차피 부모님한테 연락 다 드렸으니까 어, 억지로라도 보내시겠지 뭐.
네, 아니에요.
<laughs>
잘
저희 엄마 안
어.
거예요.
보내주실 건데.
하루 종일 잘 거야.
우리 엄마 오늘도 나 치킨 먹고 가라고 한 번만 나가고
야, 너 피자 먹다가 늦을.
레전드. 네, 없네요, 그런 분.
나는 민지랑 라면 먹다 늦었는데.
아, 저희 엄마가 잘못했네요, 그냥. <laughs> 죄송해요, 아주.
아, 내가 그런 적이 있었어. 그런 적이 있었어. 내가 얘기해줬나? 줌할 때 그거 쫄면 얘기, 쫄면 얘기?
쫄면이요? 컵라면 말고요?
쫄면 얘기 안 해줬나?
무슨 얘기?
이나여고 지금 삼 학년 언니야.
얘기한 것 같은데.
언니야. 줌, 줌하는, 줌 하는데 갑자기, 야, 알아들었니? 대답이 없어.
아, 엄마가
어? 그러니까 쫄면 먹, 예. 선생님 죄송해요. 이게 쫄면 좀 먹였어요. 막 <laughs> 수업을 거의 한 사오십 분을 못, 안 들은 거야. <laughs> 자, 아무튼 봐. 일단 하자고. 하자고. 이 논란은 좀 이따 말하고 일단은. 자, 양변에 뭐 곱할까? 어, 십 곱하자. 그러면은 오 남죠. 십 곱하면은 오에다가 x 플러스 일. 십을 곱하면 약분하면 이가 남지, 그치?
네.
그러면 자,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양수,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안 바뀌지. 어떨 때만 바뀌는 거야?
음수.
어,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바뀌는 거죠. 그것만 기억하면 되죠? 자, 그리고 요거는 삼, 사, 십이가 곱해져야 될 것 같아. 그치?
네.
어, 그런데 너네가 여기서 헷갈리지 말고 전체에 십이가 곱해지는 거야, 얘들아. 맞죠? 음, 전체에 십이? 얘 분배돼서 약분되는 게 좀 다르죠? 얘랑 얘랑. 그러면 하면은 여기 사지, 사.
네.
어, 그러면은 사에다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에다가 x 플러스 일. 니네는 아직 애기네, 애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육에다가 x 마이너스 삼.
당연하죠. 애기들이 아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여보지 내 그쪽이 갑자기.
네.
오 엑스 마이, 어?
좋아요.
좋다고?
견뎌!
수연이 옆에 앉아. 자, 이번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고. 자, 여기에서 암산 좀 하자. 자, 봐봐.
네.
자, 팔 엑스고 삼 엑스 뺐다.
오 엑스
어, 오 엑스. 자, 시, 마이너스 십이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오
십오. 자, 그 다음에 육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십팔.
<laughs> <laughs> 좋아해. 자, 넘어가면 오 엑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엑스죠. 그러면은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면 플러스 팔이지.
쌤, 근데 저거 부등호는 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응? 부등호 왜 바뀌었어?
그러게.
왜 바뀌었어? 자, 십 얼마? 삼 이렇게 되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얘 넘어오면 되지. 넘어오면 마이너스 오 엑스 되잖아, 얼마?
X.
아, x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부등호 쓰고 넘어간다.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십오, 삼이 되겠죠. 삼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삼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선생님, 나는 이거 잘 안 돼요. 수직선을 잘 그려보자. 자, 삼보다 크다. 빵꾸뽕에서 가는 거지, 그지? 응, 그리고 요거는 빵꾸를 채워서 십삼보다 작다. 왼쪽. 그러니까 삼부터 십삼까지. 근데 십삼 포함해서.
예.
어, 자, 해봅시다.
아, 재채기가 너무 커.
아, 가장, 저기네. 가장 큰 정수와 가장 작은 정수. 가장 큰 정수 좀 말해보자. 자, 여기 사이에 있는 수주, 자, 들어봐. 자, 여기, 어, 가장 큰 거 십삼, 가장 작은 거 삼, 어?
사.
어, 사죠? 가장 작은 정수, 삼보다 큰 정수. 사가 가장 작은 거지? 삼 포함 안 합니다. 삼 포함 안 하고 있어. 삼보다 큰 정수 중에 가장 작은 거는 사.
수위를 먹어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나타내 있는데 얘가 요게 이것보다는 커야 되고 여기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개 다 만족이 돼야 되니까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어, 풀어내는 거야. 자, 그래서
예. 당연히 했지.
맞아, 우리도 오늘 학교에서 했어.
자, 우리가 이거를 첫 번째 요 두 개 있지. 어, 두 개씩에서 곱하기 십이를 할 건데, 자, 곱하기 십이 하면 십이 되고, 그죠?
네.
십이 곱하면은 삼 약분돼서 얼마야?
사.
아, 사가 되죠? 그러면은 사, 이, 팔 되죠, 팔. 아, 일 마이너스 x.
네.
자, 그 다음에 십이 곱하면 사, 약분돼서 삼이지. 그러면은 삼에다가 자, 삼 엑스 플러스 오 맞아? 이렇게 하나 쓰고. 자, 그 다음에 집중해. 자, 여기에서 몇 곱하면 될까?
아,
사.
사, 어, 사 곱하면은 그냥 날라가죠, 그치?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오만 쓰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에 사 곱하면 약분돼서 이죠, 그치? 음, 그러면은 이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가로 꼭 쳐야 되더라. 자, 그리고 사 곱하면 얼마야? 어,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해서, 혹시나. 여기다가 사 곱한다 그랬지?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쓰는 건데, 너네 못한다는 소리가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제 이렇게잖아.
네.
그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아이.
에이.
에.
정답!
네. 되게 잘하신다.
아, 다리
이렇게 하는 사람 없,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들어요.
진짜?
민지.
어떻게 알았냐?
이여야 되는 거야. 가로 쳐서 분배야.
네.
응.
민지는 저거 약분도 못해.
어, 왜 나한테 그래?
자, 이거 전개합시다. 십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엑스, 그 다음에 자, 구 엑스에다가 플러스 십오까지. 자, 그 다음에 이 엑스지, 그지? 아니, 그냥 쓰자. 자, 여기에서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얼마야?
유.
플러스 이죠? 육 뭐야? <laughs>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요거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팔 엑스 맞아? 마이너스 팔 엑스지. 그러니까 뭐만 남는가? 아, x. 자, 그 다음에 요거 얼마야? 요거 사죠, 사.
네.
사 빼기 십오. 사 빼기 십오.
십, 마이너스 십일.
어, 마이너스 십일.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마이너스 x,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어, x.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되네. 자, 마이너스 십일보단 크고, 마이너스 삼보단 작거나 같고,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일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고, 이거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이너스 일십일에 빵꾸뽕이지, 그치? 등 없어. 빵꾸뽕 오른쪽 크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빵꾸뽕 아니고 빵꾸 채웠어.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십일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맞죠? 마이너스 삼 포함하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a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래. x의 범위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a의 범위를 구하래요. 자, 이 범위를 구하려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을 만들어줘야 돼. 앞에 부분. 자, 마이너스 x, 마이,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해볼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곱하면 십일 맞아?
네.
근데 음수 곱했네? 어떻게 돼야 돼? 어, 부등 반대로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까지. 자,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 그래서 부등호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삼도 있지, 얘들아. 더하기 삼을 해볼게. 십 얼마야?
사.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더하기 삼, 육. 이것 좀 이렇게 쓰자. 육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은 거지. 근데 이거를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에이.
A라 그랬죠. A라고. 그러면은 육하고 A고 십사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오빠 저런 건 안
음, 음.
그게
이 자식들 그냥.
음.
음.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자, 보시오. 자, 칠백이십이 할게요. 자, 요, 어, 부등식을 또 푸세요. 음, 푸, 풀어보지 뭐. 자, 봐봐. 여기에서 우리, 어, 뭐 곱할까? 양변에, 어, 십오.
십오.
자, 여기다 십오.
아, 그냥 말한 거야.
왜 화내? <laughs> 저, 그래서 여기에서 삼. 자, 그러면은 전체 분배 하랬죠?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자, 오엑스에다가 플러스 십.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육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해서 자, 다 분배를 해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이만 하면 되겠죠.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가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는 약분돼서 그냥 삼에다가 일 마이너스 x 쓰는데, 그러면은 삼 마이너스 삼 엑스로 바로 쓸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에다가 플러스 넘버 투, 그지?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여기에서 얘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면 뭐야? x. 자, 이렇게 쓰시고, 자, 넘어가면 빼기 구, 빼기 구, 어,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넘어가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어, x.
네.
자, 그 다음에 부등호 쓰시고, 자, 요 넘어가면 빼기 이, 일 되죠. 일보다 크거나 같고, 자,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자, 겹치는 거 뭐밖에 없어? x는 일밖에 겹치는 게 없죠. 일보다 작은 숫자하고 일보다 큰 숫자는 겹치는 게 없잖아. 자, 확인시가 확인해보자. 일이 있는데 일보다 작은 숫자하고 일보다 큰 숫자는 겹치는 게 없지. 근데 둘 다 일을, 일을 갖고 있지. 그냥 일밖에 안 겹치잖아. 그죠? 그래서 해가 일로 유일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해보죠.
아, 진짜요?
근데 이거 왜?
자, 보세요.
나 안 돼.
얘들아, A, B를 찾아서 A 빼기 B를 구하래. 자, 봅시다. 이거 풀으시고 해가 나와 있어. 해가 나와 있으니까 풀어놓고 비교를 할 거야. 자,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쓰냐? 처음에 자, 요거 첫 번째로 푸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요 x 넘어가면 돼. 마이너스 x니까 얼마야? x지. 그리고 플러스 삼 되니까 a 플러스 삼 되고 부등호 그대로 쓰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요거 별게 아닌데 이 두 번째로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요거 넘어가면요, 얼마야? 플러스 x니까 플러스 x니까 삼 엑스가 되고 플러스 삼이 되네.
삼 엑스.
그러면은 부등호 그대로 있으시고 그 다음에 어, 삼 마이너스 b가 되겠죠. 플러스 삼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삼.
어, 삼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밑에 것만 다시 써서 x는 하고 들어가시고, 자, 삼분의 삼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했고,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삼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그지?
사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몇이야, 얘가? 어, 얘가 사고 얘가 얼마야?
육.
얘가 육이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삼이 사고 그 다음에 삼분의 삼 마이너스 b가 육인데 그러면 a가 얼마야?
일.
일이고, 자, 삼분의 십팔 돼야지 육 되는 거지. 어, 자, 마이너스 몇?
마이너스
십오면 플러스 십오, 삼 하면은 십팔 되죠. 삼분의 십팔, 육 되죠.
예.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해가지고 얼마? 어, 십육 이렇게 합시다.
아, 롤 하고 싶다.
이해 안 가는 사람 말씀하시고.
예.